아유, 아니, 추루 먹자. 일로 와. 앉아. 일로 와, 앉아, 일로 와. 아니, 먹고 싶으면 앉아, 여기. 앉아, 추루야. 그렇지. 잘했어. 좀 줘, 이렇게. 먹잖아. 손. 손. 이쪽 손, 손.
반대손.
응. 됐어, 됐어, 됐어. 손. 손. <laughs> 손. 손. 이쪽 손, 이쪽 손. 말고, 말고, 안 돼, 안 돼. 이쪽 손, 이쪽 손. 말고, 말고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쪽 손, 이쪽 손. 이쪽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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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말고, <laughs> 이쪽 손, 이쪽 손. 이쪽 손, 알았어, 알았어.